네, 거룡 이사장님 반갑습니다. <laughs> 네, 오늘 이렇게 이천십삼 스타의 밤 네, 시상식을 주최하셨는데요.
아, 반갑습니다. 음,
네, 아주 뜻깊은 자리였던 것 같습니다.
음, 음. 그 오늘은 우리 한국 영화 배우 역사상 사십 년 만에 부활되는 그런 스타상 시상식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에, 구세대와 신세대가 이 같이 모일 수 있는 장소를 마련했습니다.
음, 네. 네. 네.
그래서 앞으로도 대종상이라든지 또 청룡영화제라든지 그런 데서 검증된 스타들만 초대되는 한국영화배우협회 스타 시상식으로 발전시켜 나갈 것입니다.
네. 네. 앞으로 이천십사 년도의 영화계 어떻게 바라보고 계신가요? 아.
이천십사 년도에는 우리나라 영화가 이천십삼 년도에는 이억 명을 돌파했습니다. 그러나 이천십사 년도에는 어, 좀 더 나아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는데요. 어, 이번 영화에는 관상이라든지 또 용의자라든지 설국열차, 그리고 지금 현재 변호사가 뜨고 있는데 그러한 영화를 우리 국민들이 많이 본다는 것입니다.
네.
그리고 이천십사 년도에는 더 좋은 영화들이 좀 나와서 우리나라 국민들을 좀 즐겁게 해주는 그런 영화들이 많이 나왔으면 하는 것이 저의 바람입니다.
네. 네. 네, 저도 거룡 이사장님과 같은 마음으로 네, 앞으로 작품성이 좋은 작품들이 더욱더 많이 나오고 네, 더불어서 이 영화제까지 네, 풍성한 네, 그런 이천십사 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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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감사합니다.
네.
그 제가 그렇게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믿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화이팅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